받는 것이다 라는 책 제십일 장 기도응답의 핵심은 한 가지 기도만 하는 것이다 라는 어, 어, 테마를 가지고 어, 이 시간 어, 말씀을 어, 증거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제 에, 아마 기독교인들이라면 아마 다 알 겁니다. 비보가 아, 뉴스를 통해서 이렇게 에, 전해졌는데 그것은 온누리교회 그러니까 하용조 목사님께서 팔월 이일 아침 여덟 시 이십 분 이렇게 육십오 세 나이로 소천을 했다는 내용입니다. 아마 여러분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죠? 세대교체가 교계에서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참 우리가 은혜를, 우리에게 은혜를 끼쳤던 그런 목사님들이 하나둘 이렇게 주님의 부름을 받고 어, 주님의 나라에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어제 어, 그 어, 이야기를 듣고 어, 마음이 굉장히 사실은 심란했죠. 아마 여러분들도 하용조 목사님은 다 아실 분입니다. 한국의 큰 영적인 거장입니다. 많은 영향을 미치고 그랬던 분인데 이렇게 안타깝게 지금은 팔십, 구십, 백 살까지 이렇게 사실 수 있는데 육십오 세 이렇게 연세로 다 소천을 하셔서 하실 일이 많은데 교계의 모든 목사님들과 그리고 성도들이 너무 안타까워하고 있습니다. 오늘 자세한 내용을 이제 국민일보 미션란과 미션란을 통해서 이렇게 보게 됐는데, 목사님이, 하용조 목사님은 이제 여러 가지 별명 중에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종합병원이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 대학교 삼 학년 때 폐결핵에 걸려서 그걸 치료하기 위해서 약을 드셨는데 부작용으로 인해서 어, 당뇨와 어, 간염 이렇게 생겨서 간, 어, 그게 이제 발전이 돼가지고 고혈압이 됐고, 어, 그리고 또 신부전증이 이렇게 생겨서 어, 일주일에 세 번씩 이렇게 투석을 하고 또 어, 간염이 간경화 또 간암으로 발전해서 일곱 차례 이렇게 암수술을 했다 이렇게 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근데 이제 에, 그러면서 제가 어, 그 신문 기사를 보면서 좀 마음에 어, 이렇게 에, 불편하게 와닿다라고 이야기해야 되나요? 안타깝게 와닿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아마 어, 정확한 표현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가는데, 어, 그분이 이제 종합병원이다, 모든 병을 다 이제 가지고 있기 때문에 종합병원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뭐라고 생각을 했냐면, 어, 병은, 질병은 나의 동반자다, 나의 반려자, 다시 말하면 나의 친구다, 이렇게 생각을 하셨다라고 어, 국민일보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건 제가 아무리 에, 용납을 하려고 할지라도 받아들이지가 않아요. 분명히 에, 그 생각은 에, 제가 보기에는 바람직한 생각은 아니다. 그래서 이 질병은 내가 자고하지 못하게끔 하나님께서 주신 바울과 같은 가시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는데, 예수님의 사역을 보면 어떤 질병과, 질병과 환자를 만났을 때도 예수님께서 이것은 내게 주신 가시다, 그렇게 예수님이 생전에 사역하실 때 그래서 이것만은 내가 못한다, 이건 너의 평생 친구로 삼아라, 이건 평생 너의 반려자로 삼아라 하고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혹시 그것이 실제로 바울과 같이 내게 주신 가시라고 우리가 그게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그렇게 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걸 받아들여서는 안 돼요. 그걸 받아들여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그걸 나의 반려자, 나의 친구, 나의 에, 에, 친구 반려자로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질병을 볼 때 친구로 삼지 않았습니다. 반려자로 삼지 않았어요. 질병을 볼 때 예수님은 안수를 해서 치료하든지 아니면 축사를 해서 악한 영을 떠나게 해서 결국은 질병을 치료했다 이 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이거, 이것은 나에게 주신 가시다라는 생각보다는 예수님의 사역 중에서 단 한 번도 이건 너에게 준 가시고 이건 너에게 준 친구고 이건 너에게 준 반려자고 하신 적이, 질병에 대해서 하신 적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그 말씀을 받아들이는 편이 더 낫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런 질병을 대하실 때 그렇게 반려자 친구로 받아들이지 않고 무조건 대적하셨습니다. 무조건 예수님은 그 병에 대해서 쫓으시고 선포하시고 그리고 명령하시고 그리고 악한 영을 쫓아내므로써 치료를 하셨다 이 말입니다. 우리는 바울에게 주신 가시다라는 말씀을 받아들이는 것보다 주님이 대처하셨던 방법을 우리는 좀 그걸 가지고 대처해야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 아침에 에, 요 소식을 어제 전했지만 저 접했지만 이렇게 국민일보를 통해서 보면서 마음이 아마 여러분들도 슬픔이 있을 겁니다. 참 큰 어른이신데 더 많은 일을 하셔야 되는데 그런 아픔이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에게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것 때문에 제가 많은 기도를 또 했습니다. 많은 생각을 해봤어요. 역학조사 하는 것처럼 많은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러지 않아도 지금 일주일에 한 통화, 두 통화 정도는 병 때문에 고생하시는데 그런 분들 들어보면 암이다, 암이다, 암이다 소리를 얼마나 많이 듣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암으로 다 고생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문제를 놓고 도대체 암이라는 게 뭡니까? 왜 암에 걸립니까? 수많은 믿는 자들이 왜 암으로 죽어야 되고 또 암에 이렇게 걸려야 됩니까? 너무 마음이 안타까웠고 너무 마음이 아파가지고 주님 앞에 그렇게 기도를 드리는데요. 저 속에서 음성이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제가 이런 음성이 올라온 것은 내가 너를 살려주면 되지 않느냐고 제가 질병이 있을 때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음성 주셔서 저를 살려주셨거든요. 그때 이후로 처음으로 다 들려온 음성입니다. 한 이십 년이 그러니까 넘은 거죠. 근데 뭐라고 그러는 줄 아세요? 제 음성 속에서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많은 성도들이 암으로 이렇게 죽어갑니까? 도대체 암이라는 게 원인이 뭡니까? 그렇게 질문을 하는 거예요. 마음속에서, 속에서 이렇게 올라오는데 뭐라고 그러냐면 암이라는 것은 마음의 병이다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이해가 돼요? 그래서 암이라는 것은 그 암의 그 시작이라는 것은 마음의 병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을 바꾸지 않으면 암은 불치병이 되고 또 마음에 이번 주일날 칼럼에 원불교가 되지 말자 이렇게 했습니다. 원망과 불평과 교만한 성도가 되지 말자. 원불교가 되지, 원불교인이 되면 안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바로 그거다 이거죠. 그 원불교, 원불교인, 원불교, 원, 원망과 불평과 교만함 하고 이런, 이런 거에서 바로 그 마음으로부터 병이 시작된다는 겁니다. 암이라는 것이. 그래서 암은 못 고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못 고치는 게 아니라 마음을 바꾸면 암에도 걸리지 않고 마음을 바꾸면 암도 고칠 수 있다는 겁니다. 왜? 주님이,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암이라는 것은 마음의 병이다 이렇게 말씀하셔서.
맞습니다. 이 마음의 병인 거예요. 거기에 대한 대처 능력이 우리가 부족하고, 제가 간간히 말씀을 드리지만 암이다 그러면 그 소리에 자빠 놀래서 자빠져 죽습니다. 노마에 로마성을 지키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군인 둘이 근무를 서고 있는데 흑사병, 흑사병 귀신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흑사병 귀신이 와서 오길래 그 군인이 물어봤습니다. 너는 들어갈 수 없다. 내가 통관을 시킬 수가 없다. 그러니까 흑사병 귀신이 뭐라고 그러냐면 걱정하지 말라고. 내가 가서 많은 사람 죽이지 않고 딱 한 명만 죽일 거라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래서 통과시켜줬어요. 그리고 시간이 지났는데 흑사병으로 떼죽음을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리고 근무를 그 사람이 쓰고 있는데 흑사병 귀신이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불러놓고 네가 나에게 약속하기를 한 명만 죽일, 죽인다고 했지 않느냐? 근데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흑사병으로 지금 죽고 있느냐? 그러니까 그 귀신이 말하기를 저는 약속을 지켰습니다. 한 명만 죽였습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많은 사람이 죽었느냐? 그러니까 뭐라고 그러냐면요, 귀신, 귀신이 나는 한 명 죽었는데 흑사병 소리 듣고 놀래서 나머지는 죽은 겁니다. <laughs> 이렇게 하더라는 거예요. 그게 맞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다 마음의 병이다 이거죠. 이번 주일 저녁에 우리 그 집사람이 막 눈에 보셔서 아실 겁니다. 눈에 결막염이라고 하죠. 눈병인가 뭐 막 눈에 눈물이 나오고 며칠 전부터 그러더니 주일날 절정에 이를 다다랐어요. 그래서 주일날 저녁에 우리가 같이 기도하자. 손 얹고. 이 안수팀을 참, 안수팀이 자랑스러운 것 같아요. 안수팀을 좀 운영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 같이 손을 얹고 기도를 했어요. 그리고 기도를 마쳤습니다. 그리고 집사람이 이제 집에 가는 길에 저에게 뭐라고 말하는 줄 아세요? 안수 기도를 하면서 더러운 이 결막염 귀신, 눈병 귀신아 떠나가라 막 명령을 우리가 하고 본인 됐겠죠? 그런데 뭐라고 그러냐면 속에서 귀신이 그러더래. 간다 그러더래. 그러고 지금 한번 눈을 봐보세요. 지금 삼 일, 삼 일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눈이 회복이 완전히 됐습니다. 눈이 치료가 됐어요. 너무 놀랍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서 주일날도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오늘 당진에 어떤 분이 와서 기도 좀 해달라. 그래서 당진에 또 아침부터 가서 다녀왔습니다. 그 잘 걷지도 못하고 그러시는 분인데 와서 기도해달라고 그러는데 안타깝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많이 눌려 있어요. 악한 영에 너무 많이 사로, 사로잡혀 있습니다. 그 한 번으로서 그 축사로서 그게 가능할까 하는 생각이 들, 드는데 한 번으로서는 되지 않을 것 같아요. 좀 어, 가까이 계시면 저희 교회 오셔서 자꾸 하면은 아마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가는데, 질병에 있어서 이렇게 가져온, 질병을 가져온 악한 영들이 있다 이거죠. 이걸 우리가 쫓아내면 되는 겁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가지고 나가라 하면 사모님에게서 나간다. 사모님은 영적으로 그래도 예민하니까 그 소리를 듣고 나간다 하는 거 소리를 듣고 나가, 나가는 걸 느꼈지만 저는 느끼지를 못합니다. 그냥 통증이 사라지는다든가 그렇게 해서 이제 느끼, 느끼게 되거든요. 오늘 에, 이런 질병들 이런 것들이 있을 때 우리는 그걸 용납하지 마세요. 친구 삼지 마세요. 반려자 삼지 마세요. 그건 나의 대적자라고 생각하시 바랍니다. 왜냐하면 주님도 그렇게 생각하셨거든요. 주님도 그렇게 대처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대처를 하게 된다면 틀림없이 어떤 병이든지 다 해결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굳게 믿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제 십 장에서는 기도할 때는 반드시 환상기도를 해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환상기도를 하더라도 본장의 원리에 의해서 해야 효과가 크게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본장의, 본장은 아주 중요한 장이오니 끝까지 잘 봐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어, 기도를 할 때는 무조건 환상기도, 보고 느끼고 그리고 대화를 하라 그랬죠. 대화하면서, 이번에 사모님에게 그런 일도 일어난 것은 대화하면서 할 때 이런 일이 일어난 겁니다. 기도를 할 때 대화하면서 하니까 그런 나간다 하는 소리를 듣고 바로 치료가 임할 수 있었던 겁니다. 이 대화를 하는 거 이렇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안수기도나 어떤 때 축사기도를 할 때는 뭐라고 그러냐면, 나간다 소리를 못하면 본인이 하라고, 그냥 내가 나간다, 그냥 내가 나가 그러면 나간다 그냥 본인이 그렇게 하라고 시킵니다. 그냥 아니면 옆에 사람이라도 그렇게 대신 해달라고 시켜요. 그렇게 부탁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첫 번째, 말씀을 굳게 잡아야 응답을 받습니다. 기도 응답의 핵심은 말씀을 호몰로게오로 굳게 잡아야 되는 것입니다. 어, 나는 기도응답 백 퍼센트 받고 있다라는 책의 이 호몰로게오, 제가 굉장히 말씀을 문자적으로 믿어야 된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문자적으로 믿는 것은 좀 제가 말하는 건 좀 다르다. 호몰로게오, 시인해야 된다. 바른 시인이 돼야 된다. 이렇게 이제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이 호몰로게오가 시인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무슨 시인을 말을 하냐면 그냥 우리가 단순히 예, 맞습니다 하는 그런 시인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 정도가 아닙니다. 이것은 호모와 로게우라는, 로고스라는 말이 합성된 말입니다. 그래서 호몰로게오, 시인하다, 시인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어떻게 시인하느냐, 구체적으로 그 방법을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한 것처럼 말씀하고 또 예수님이 행한 것처럼 행하는 것, 그게 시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단순히 우리가 시인한다는 말이 예, 맞아요, 그런 힘 맥 빠진 대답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게 그게 우리가 시인하는 게 아니에요. 맥 빠진 그러한 시인이 아니라 예, 아유 피곤해, 귀찮아, 아유, 예, 그냥 하자, 예, 그게 아닙니다. 그런 시인이 아니라 이거죠. 이 시인이라는 것은, 이것은 주님이 말씀하신 것과 같이 똑같이 말씀하는 거하고 주님이 행한 것과 같이 똑같이 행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시인이라는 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시인하고는 달라요. 이렇게 하야 이게 말씀을 붙잡는 거라 이거죠. 이렇게 시인하는 이 말씀. 그래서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주어 삼 인칭을 일 인칭으로도 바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죠. 이렇게 시인을 하야 바로 문제가 해결되고 병이 치료되고 재정의 문제도 해결된다 라고 제 책에서 나는 기도응답 백 퍼센트 받고 있다라는 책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이 부분을 그 일권 책에서는 핵심 부분으로 넣고 있습니다. 호몰로게오라는 부분이요. 결론은 말, 말씀 문자적으로 믿는 건데 단순히 문자적으로 믿는 그런 차원이 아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고, 자세히 설명을 드릴 수 없으니까 그 책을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주시면, 아, 진짜 말씀을 이렇게 해서 붙잡는 거구나, 이렇게 이렇게 붙잡아야 된다는 걸 알게 됩니다. 오늘 어떤 분이 전화가 와서 말씀을 붙잡아야 되는데 어떻게 붙잡아야 됩니까? 라고 그래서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런 식으로 붙잡으면 됩니다 라고 말씀을 이렇게 드렸는데, 호몰로게오로 이렇게 붙잡으면 되는 겁니다. 다시 말해 말씀을 굳게 붙잡지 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기도응답의 관건, 말씀을 굳게 호몰로게오로 굳게 붙잡아야 된다는 거죠. 질병 문제나 재정 문제나 기타 여러 가지 문제가 있으신 분은 지금 제가 드리고자 하는 말씀을 잘 이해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질병과 재정적인 어려움으로 소망을 잃었거나 질병으로 인해 고통을 받고 있는 문제들이 해결될 것입니다. 저는 문제가 생기면 이렇게 기도해서 거의 모든 문제를 다 해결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질병의 문제, 이 우리의 문제라는 건 세 가지 문제입니다. 영혼의 문제, 건강의 문제, 물질의 문제. 이걸 인생의 문제다 이렇게 말씀을 하거든요. 성경은 인생의 문제, 영혼과 물질과 건강의 문제, 이 세 가지 문제를 죄의 삭스로, 죄의 결과로 어, 이야기를 합니다. 죄의 결과가 뭐냐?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결과가 뭐냐? 영혼이 안 되게 됐다. 물질의 복을 받지 못하게 됐다. 건강의 적신호가 왔다. 이겁니다. 그래서 성경의 문제 해결, 주님이 오신 이유는 뭐냐? 성경에서 뭐라는 말하는 게 뭐냐? 그 세 가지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오셨다는 거지요. 그래서 영혼의 문제, 영혼이 막혀있던 담이 무너졌고 그 영혼의 문제가 해결이 됐습니다. 그리고 질병 가운데 있던 아담도 칠십여 가지의 병으로 아담도 죽었거든요. 그런 질병의 문제를 예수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담당을 하셨고, 또 가난의 문제는 예수님이 부유하신데 가난케 되심으로, 부유케 되심으로 그 문제를 다 해결했다 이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오셔서 하신 일이 뭐냐 할 때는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하는 거예요. 인생의 문제는 뭐냐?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고 강건케 하셨습니다. 그게 예수님이 하신 문제, 문제입니다. 그 해결해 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문제라는 것은 뭐냐면 이 세 가지 안에 다 들어있어요. 이 세 가지의, 이 세 가지를 초월하는 문제는 없습니다. 이 모든 문제는 이 세 가지, 세 가지 안에 들어있어요. 영혼이 예수 믿지 않는 문제, 육체의 질병의 문제, 또 건, 재정적인 물질의 문제, 이 세 가지 문제. 요것 때문에 다툼과 반목과 시기와 질투, 원망과 불평, 원불교가 바로 시작되는 거잖아요. 이 세 가지 문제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세 가지 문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느냐 이거예요. 그것은 바로 말씀을 굳게 잡고 해야 응답을 받는데, 그 방법 중에 하나가 뭐냐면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백이십 명은 무엇을 구했을까요? 예. 사도행전 이 장 사 절에 보면 저희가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의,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초대교회 때 마가의 다락방에서 기도했던 백이십 명은 십 일 동안 과연 무슨 기도를 했을까요? 여러분들 궁금하지 않습니까? 이 백이십 명이 처음에는 오백 명이 주님의 부활 사건을 체험하고 우리 같이 기도하자 해서 마가의 다락방으로 가서 기도를 하다가 견디지 못해서 십 일 동안에 다 떠나고 백이십 명만 남은 겁니다. 그리고 백이십 명이 십 일 동안에 이 기도하는 동안, 이 십 일 동안 백이십 명 이들이 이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다 하고 사도행전 이 장 사 절에서 말한다 이거죠. 어떻게 기도했길래 궁금하지 않느냐 이거예요. 도대체 그들이 무엇을 구했기에 행장 이 절 사 절에 성령의 충만함을 다 받을 수 있었을까요? 아마 제가 궁금해하는 것 같이 여러분들도 궁금해하실 것입니다. 그렇죠? 제가 궁금해하는 것처럼 여러분들도 궁금해할 거예요. 아니, 이들은 어떻게 했길래, 무슨 기도를 어떻게 기도를 했기에 바로, 어, 십 일 동안에 다 백이십 명 전체가, 이 중에서 한 명 빠지는 것도 아니라 같이 끝까지 기도했던 사람들은 몽땅 답니다. 예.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다 이거죠. 다 방언을 말, 이 중에 한 명 빠졌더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어떻게 기도했느냐 이거죠. 그걸 보자 이겁니다. 도대체 무엇을 구했기에, 어떻게 기도했기에. 그러니까 이 사실만 알게 되면 우리가 성령 받는 것도, 아, 이렇게 하면 성령 받을 수 있고, 물질의 문제도 이렇게 하면 해결되고, 질병의 문제도 이렇게 하면 해결된다는 것을 감을 잡을 수가 있는 거예요. 알 수가 있는 겁니다. 행정 일 장 십사 절에 보면 여자들과 예수의 모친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로 더불어 마음을 같이 저녁 기도에 힘쓰니라 하며 다 같이 저녁 기도에 힘썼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저녁 기도에 힘썼다는 말은 헬라어로 끈질기고 진지하게 기도했다라는 말로 되어 있습니다. 끈질기가, 끈질기다, 진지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녁 기도에 이들이 저녁 기도에 힘썼는데 그 저녁 기도에 힘썼다는 말이 뭐냐면 끈질기고 아주 진지하게. 그렇다면 도대체 그들은 무엇을 끈질기고 진지하게 구했을까요? 자, 요 방법을 알고 어떻게 무엇을 구했는지를 알고 우리가 끈질기고 진지하게 기도하자 이거죠. 그냥 무조건 끈질기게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서울을 제가 가끔 쓰는 표현이잖아요. 서울 가는, 서울 가려고 하는 사람이 서울로 가야 가면 됩니다. 그런데 서울로 간다고 하고 부산 쪽으로 열심히 뛰어가봐요. 그건 문, 그리고 부산까지 다 갑니다. 누가 뭐라 해도 아, 말을 안 들어요. 나, 나는 아니야. 여기가 서울이니까 나는 그쪽으로 갈 거야. 누가 뭐라 해도 말을 안 듣고 끈질기고 <laughs> 그쪽으로만 진지하게 가요. 뭐냐 이겁니다. 그러면 서울하고만 더 멀어진다 이거죠. 마찬가지다 이거죠. 우리가 밤새워서 끈질기고 십 일 동안 막 진지하고 끈질기게 이렇게 기도를 한다 할지라도 방향이 맞아야 된다 이거죠. 방향이 맞고. 예? 그래야 응답을 우리가 받을 수 있다 이거죠. 이들은 십 일 동안에 어떻게 끈질기고 진지하게 구했느냐 이거죠. 무슨 기도를 했느냐 이겁니다. 이 기도의 내용만 바로 알게 된다면 우리는 기도 응답을 받는데 아주 많은 도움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들이 어떤 기도를 했는지 알기 위해서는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을 봐야 합니다.
행장 일 장 사 절을 보면 사도와 같이 모이사 저에게 분부하여 가라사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 아버지께서 제자들에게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백이십 명은 십 일 동안 다른 기도는 일체하지 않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만 붙잡고 기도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백이십 명이 무슨 기도를 했느냐 할 때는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같이 모이사 다른 거 일체하지 않고 뭐라고요? 약속! 주님이 약속하신 게 있다 이거죠. 그 약속, 그 약속만 붙잡고 했다 이거죠. 다른 기도, 아, 기도는 감사하고 회개도 해야 되고 뭐 이웃을 위해서 도, 도고 중복 기도도 해야 되고 무슨 기도도 해야 되고 무슨 기도도 해야 되고 언제 그러느냐 이거예요. 그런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주님이 약속을 한 거 있으면 그걸 붙잡고 하라는 거예요. 어? 병, 물에, 물에 빠진 사람이 급한 것은 베드로처럼 살려줘요. 주님 도와주세요 하면 끝입니다. 그렇게 하면 되는 거지요. 거기서 시간이 얼마나 있다고. 아, 회개합니다. 또 감사합니다. 나라 민족을 위해서 우리 목사님 그리고 교회 그리고 이웃을 위해서 기도한 다음에 그 다음에 살려주세요. 아니, 그렇게, 그렇게 하다가 죽으면 어떡할 겁니까? 아마 물에 빠져서 그렇게 할 사람 하나도 없을 거예요. 이, 이게 맞습니다. 그때 다급한 건 거기에 맞는 그 기도, 약속만, 약속, 그 베드로처럼 한 그 기도가 필요. 약속하신 것만 기다리면 이렇게 하면 된다 이거죠. 우리가 그런 어려움을 겪을 때는, 그 물에 빠질 때는 그렇게 하고 있으면서 왜 그냥 살려주세요. 진지하고 끈질기게 그렇게 하고 있으면서 왜 우리가 다른 어려움을 겪을 때는 그렇게 하지 않고 포장을 해서 하느냐 이겁니다. 그렇지 않다 이거지요. 그래서 제자들은 십 일 동안에 구할 때 목적이 약속하신 거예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거, 그거, 그게 뭡니까? 그것만 구했다 이거죠. 그것만, 다른 거 일체 이 기도 저기도 하지 않았다 이거죠. 지금 내, 내 발등에 불이 떨어졌는데 다른 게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지금 죽어가는 사람에게는 사는 게 목적이지 그분에게 돈 몇천 주를 갖다 준다고 해서 그분이 그거 돈으로 다 살 수 있겠습니까? 그거 먹고 살 수 있겠느냐 이거 아니라 이거죠. 그게 아니라 이겁니다. 백이십 분들은 우리처럼 기도했다, 이 기도했다, 저 기도했다 하지 않고 그들은 오직 한 가지 기도만 진지하고 끈질기게 기도했던 것입니다. 그랬더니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예, 우리도 약속, 약속을 붙잡고 믿고 진지하게 끈질기게 할 기도가 있다 이겁니다. 그 기도를 하자 이거예요. 그러면 영혼이, 영혼의 문제, 질병의 문제, 건강의 문제를 해결받을 수 있다 이거죠.
다음 시간엔 어, 계속해서 다음 시간 그 더 중요한 부분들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 기도하고 주님 가르친 기도로.